자, 33쪽 뭐 다음 it의 역할에 대해서 각각 생각해보자 라고 되어 있고, 이걸 아마 내가 좀 한번 마음속으로 해석을 해보고 안 되는 건 조금 이렇게 끊어보고 해석을 해오고 뭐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1번에서의 it은 가주어죠. 뭐 너무나 명확하게 가주어입니다. 왜냐면 이제 뭐 시작하자마자 it이 나왔고, 뭐 해석해 볼게요. 지금 여기 나오는 whether가 얘가 이제 명사절 접속사라고 하거든요. 명사절 접속사. 그 말이 뭐냐? 이제 명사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얘가 주어로 쓰인 거죠, 여기서는. 오케이? 주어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뭐 알려져 있지 않대. Whether there are any casualties. Casualty는 희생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희생자가 있는지 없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자, 여기서도 가주어입니다. But it's unlikely. 아, 가주어가 아니구나. 가주어가 아닙니다. 이것은 it은 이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대명사예요, 그냥. 자, 그것은 가능성이 적다 하고 끝났지. 근데 희생자가 있을 가능성은 작다. 고려한다면 이게 조금 널찍하게 인구가 있는 지역이라는 것을 고려하면 가능성이 없다. 희생자가 있을 가능성이 없다는 말이겠죠. 자, 2번 봅시다. Sometimes, 때로는요, someone saying you can, 지금 이렇게 끊어줘야겠네요. You can't do something 이렇게 라고 하고 보니까 그것도 아니요. 이게 이렇게 수식해주면 이게 주어 되는 내가 명사니까, 그지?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이게 주어야. saying. 그럼 얘는 뭐냐면 이게 동명사 주어거든? 아니, 동명사 주어인데 동명사에도 의미상의 주어가 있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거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왜냐면 해석이 누군가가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 누군가가 말하는 것, 네가 뭔가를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 좋다, 너한테. 하고 it은 앞문장 전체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너에게 말해주는 것이, 그것이 build mental toughness, 정신적 강인함과 확신을 심어준다. Conviction은 확신이거든요.
뭐 그럽니다. 자, 3번은 되게 기니까 그냥 쭉 한번 가볼게요. 자, most people attack a new problem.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새로운 문제를 공격합니다. 뭐 함으로써? 자, rely on이 어디 어디에 의존하다죠. 그래서 매우 의존을 함으로써 어디에? 도구와 기술들에 의존을 함으로써. 무슨 도구와 기술이니? That are most familiar to them. 그들에게 가장 친숙한 도구와 기술에 의존을 많이 함으로써 새로운 문제에 공격을 합니다. While this approach can work well for problems that are similar to those previously solved. 자, 이러한 접근성이 잘 작동할 수도 있지만 어디에 문제들에 작동을 할 수도 있지만 무슨 문제들? 이전에 풀려졌던 문제들과 비슷한 문제들에는 작동을 할 수도 있는 반면에 그것은 종종 실패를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게 작동을 할 수도 있는데 실패한다니까 요거에서 it은 요거죠. This approach. 이러한 접근법. 즉, 너가 이제 가장 친숙한 방법과 도구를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이런 접근법이 종종 실패를 하고 and fails miserably, 뭐 끔찍하게 실패를 한대요. When a new problem is particularly novel. Novel은 새로운 이란 뜻이니까요. 그래서 그 새로운 문제가 특히나 새롭다면 그냥 완전 진짜 한 번도 다뤄본 적 없는 그런 거라면 친숙한 방법으로는 이거를 해결을 못 하겠죠, 그죠? 그래서 한번 되게 긴데 뭐 결국에는 이런 것까지 해낼 수 있어야 된다. 자, 4번은 지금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비인칭 주어고요. 그냥 따뜻하다. 오늘 충분히 따뜻하대. 아이들이 예, 저 의미상의 주어죠, to부정사. 아이들이 밖에서 놀기에 충분히 따뜻하다. 네? 그다음에 5번은요. Whether trees have needles or broad leaves 하고 문장이 끝났기 때문에 자, 이거는 문장 밖에 있으니까 요 whether는 부사절 접속사 되시겠죠? 아, 부사절 접속사 whether. 아까는 명사절 위에서는. 자, 나무들이요. 뭐 가시가 있든지 넓은 잎이 있든지 간에 자, 여기서 잘 보시면요. 뭐가 이상하냐면 이제 일단 그것은이라고는 해석이 할 수가 없어요. 여기 앞에 그것이 안 나와있기 때문에. 그리고 가주어를 보려고 하니까 이게 뭐 가주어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보통의 경우에 말이야. ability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그냥 능력이 아니라 뭐를 하는 능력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야. 그러니까 주어가 될 수가 없어. 자, 뭐가 이상한지 봐봐. 지금 만약에 이게 that이 관계 대명사라면 선행사가 climate니까 이게 have가 돼야 되잖아. 그지? 그치? 근데 안 됐지. 이건 무슨 말이냐면 it that 강조 구문이란 말이야. It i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뭘 강조해줬냐? 당연히 이제 저 중간에 있는 얘를 강조를 해줬죠. 그럼 얘의 위치가 어디였었냐면 원래 문장에서 주어였던 거예요. 여기에 주어. Their ability, 능력이 어쩌고 저쩌고. 그러니까 이제 단수니까 has 이렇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이제 it that 강조 구문 같은 경우는 뭐 너무 이게 너무 막 길게 아니 긴 게 아니라면 여기서부터 해석해 주는 게 맞습니다. 이래가지고 뭐뭐 한 것은 뭐뭐 한 것은 바로 뭐뭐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자, 보시면 enable 목적어 to 부정사 쓰니까 자, 그들이 이제 여기서 지금 그 나무들이죠. 나무들이 to cover such a vast area, such a 형명인데 a는 빠졌죠. 명사가 복수기 때문에. 그래서 지구의 그렇게 넓은 지역들을 커버하도록 가능케 해준 것은 바로 그들의 능력입니다. 무슨 능력? 좀 가혹한 기후에서 살아남는 그들의 능력입니다. 이걸 가능케 해준 거. 그러니까 이제 뭐 어? 가혹한 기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좋은 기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고 그러니까 지구의 대부분을 차지를 했겠죠, 나무들이. 자, 5번이 사실 보기에는 제일 어려웠던 것 같고. 자, 6번. Essentially, 자, 본질적으로 your reputation, 당신의 명성은 당신이 가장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그러니 guard it well, 그것을 잘 지키세요. 자, 여기서 it은 당신의 명성이겠죠? 명성이 가장 큰 자산이니까 그걸 잘 지켜.
But do not be terribly demoralized if you make some mistake along the way. 자, 근데 좀 너무 demoralize가 뭐냐? 상심하다 이런 뜻 같은데, 근데 너무 상심하지 마. 네가 약간의 실수를 along the way는 무언가를 하는 동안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는 동안, 그러니까 뭔가를 하는 동안 실수를 한다고 해서 너무 좀 이렇게 상심하지 말아요. 시간을 두고 가능하다. 이게 가주어 좀 쉽게 쉽게 보이죠? 그러니까 it is possible, important, it is 뭐시기 형용사로 나오면 다 그냥 to 부정사다. 진주어, 가주어 이렇게 되면. 자, stain은 얼룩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얼룩진 명성을 고치는 것도 가능하다. 시간을 가지고. 시간이 좀 지나면 명성이 이제 실수한다고 해서 다시 돌아오는 거죠, 나중에. 됐죠? 요거 그냥 한번 해볼까요? 너무 어려울라나? 자, 59번에 dare to 부정사는 감히 뭐뭐 하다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take the initiative는 숙어처럼 알아둬야 돼. 주도권을 잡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revelation이라는 단어는 여기 밑에 나와 있는 reveal에서 나온 명사기 때문에 뭐 드러냄이거든. 드러냄. 자, 그 다음 62번에 recess는 쉬는 시간이고요. 그다음에 63번에 tipping은 팁을 주는 것이야. 알겠지? 팁을 주다. 팁을 주는 거. 그래서 이거 한번 해석을 해보세요. 머릿속으로 하든지 쓰든지 좀 문장 구조, 주어 동사 찾아서 이렇게 해주시고 다 시간 좀 줄 테니까 한번 해봅시다. 해보고 나랑 같이 합시다.
자, 59번. 자, 만약 네가 감히 좀 주도권을 쥔다면 뭐에 있어서? 자기를 드러냄에 있어서 조금 주도권을 감히 진다면 다른 사람, 상대방은 훨씬 더 비밀을 드러낼 가능성이 있습니다. 당신에게. 그러니까 네 먼저 털어놓으면 상대방도 이제 비밀을 좀 많이 이렇게 털어놓을 건가 봐요. 그다음에 60번에 자, 집에서 만들어진 식사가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식사들이요, 허락하기 때문이죠. 네가 통제하는 것을, 뭐를? 아, 소금과 기름의 양인데 네가 사용하는 소금과 기름의 양을 통제하는 걸 허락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61번 보시면요. 이게 지금 better가 있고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비교 문장인데, 자, 요거랑 요거를 비교하는 것 같아요. 그죠? 모습이 같잖아. 자, it's better to suffer wrong than to do it. 자, 그것을 하는 것보다는 좀 잘못된 것으로부터 고통을 받는 게 더 낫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잘못된 일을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이 한 어떤 잘못으로 인해 고통을 받는 게 더 나은 거야, 이게. 이게 말이 좀 어렵네. 그리고 더 행복하대. To be sometimes cheated than not to trust. 믿지 못하는 것보단 그냥 cheating을 당하는 게 조금 속임을 당하는 것이 더 행복한 일이래. 믿으면서 속는 게 아니 믿지 못하는 것보다는 더 낫대요. 되게 철학적인 말이다. 뭔 소리야 이게. 자, 62번. 쉬는 시간은 시간이어야만 합니다. 이게 지금 to 부정사 앞에 for 뭐 어쩌고 나오면 이게 무조건 의미상의 주어거든요. 그 아이들이 쉬는 거를 가질 수 있는 시간입니다. 뭐로부터 쉬냐면 from the structure of a school day, 학교 시간의 어떤 구조로부터, 구성으로부터, 그러니까 이제 딱 정해져 있는 학교 시간으로부터 쉴 수 있는 시간이고, 지금 이렇게 병렬이네요. 자, 뭐 뭐 할 수 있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들 자신의 언어로, term이 언어란 뜻이죠. 용어, 언어. 그래서 그들 자신의 언어로 에너지를 방출할 수 있는 시간이고 그들의 친구들과 사교 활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다. 놀 수 있는 시간이다. 뭐라고 그랬지?
자, 그 다음에 63번에 팁을 주는 것은 하나의 방법입니다. 무슨 방법? 너의 만족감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래요. 뭐의 만족? 서비스에 대한 만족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요. 자, it's polite of you to tip. 자, polite가 공손한이라는 성격을 나타내는 단어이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로 of이 쓰였고, 자, 똑같아, 뒤에 것도. 이제 impolite는 polite의 반대말이니까 뭐 문장 구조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네가 팁을 주는 것은 공손한데 그런데 스태프가, 즉 직원이 그 팁을 기대하는 것은 공손하지 못하다. 오케이? 자, 64번이요. 새뮤얼 존슨이 말했습니다. The value of money story, every story. 모든 이야기의 가치는 뭐에 달려 있다? 그것이 진실한 것에 달려 있다. 자, 이거 잘 봐봐. 이 on은 전치사니까 명사 나와야 되는데 얘는 누가 봐도 명사가 아니지. 그래서 전명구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진실인 것은 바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의 진실함에 달려 있던데 요거는 그러면 아까 얘기했듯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입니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지금처럼 소유격도 나올 수가 있고 목적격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its도 되고 사실은 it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it이 나오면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렵지. 해석상에는 문제는 없지만 이게 왜냐면 목적어가 being인데 it이 나와버리면 이게 요거의 목적어라고 생각할 수가 있거든. 넘어갈게요. 물주구문? 물주가 뭐야? 물주, 무생물을 주어로 하는 물주구문이에요. 이거는 크게 딱히 안, 잠깐만. 그럼 뭐 의미 없는데 물주구문 어쩌고 하는데. Rocket will not epic. 자, 이것도 그냥 해석만 해봐. 이거 주어 동사 찾아가면서. 지금. 물주구문이 어쩌고 안 읽어도 돼. 그냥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되거든.
자, 일단 66번 같은 경우에는 문장에서 조금 특이한 게, 뭐 일단 요게 가목적어로 쓰인 거죠. 자, 제가 누누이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제 동사 뒤에 it이 나오면 이게 가목적어라고 한번 의심을 해봐야 돼요. 이게 지금 학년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특히나 잘 쓰이는 게 make랑 find랑 consider 이렇게 세 개가 제일 많이 쓰입니다. 이런 단어들 뒤에 it이 나오면 가목적어 생각하시고 이제 그럼 진목적어 찾으면 되겠죠. 이렇게 진목적어. 그렇게 되면 자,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요거는 형용사인데 형용사가 단독으로 쓰이는 경우는 보어밖에 없으니까 목적보 뭐 이렇게 쓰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해석을 해보면 좀 더 비싼 테니스 라켓이 가능하게 만들지 않을 거래. 뭐를 가능하게 만들지 않냐면 네가 더 나은 플레이어가 되는 걸 가능하게 만들어주지는 않는다. 뭐 좋은 거 잡고 있다고 해서 네가 다 잘 치는 거 아니지, 그지? 자, 67번은 지금 동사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일단 요거 전체가 주어겠네요. 그죠? 주어고, 자, 지금 이게 실제로 주어고, 그 다음에 when은 또 다른 접속사입니다. 그죠? 접속사니까 문장 새로 나오고 병렬이고 sad, stressed 감정의 병렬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되고, 자, 뭐뭐라기보다는 이라는 또 연결하니까 지금 저거 crying이랑 비교해 주는 겁니다. 그죠? Ing, ing 똑같이 생겼죠? 자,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우는 것, 네가 슬프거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우는 것, 뭐라기보다는 그것을 참기보다는 울어버리는 것이 will make it possible. 자, 똑같이 나오네요. 가능케 해준대요. 네가 더 건강하게 되는 걸 가능케 해줍니다. 됐죠? 그러니까 이제 문장을 구조를 한번 이렇게 해보라 이런 말은 한 요 정도 수준까지 할 수 있으면 제일 좋아. 자, 68번은 주어 동사는 찾기 쉽네요. 자, 독서는 가능케 해준다. 우리가 여행하는 것을 어떤 시간 여행을 하는 것을 가능케 해주고 장소, 상황들로 여행하는 걸 가능케 해줍니다. 무슨 시간, 장소, 상황들 that we might not otherwise experience. Otherwise는 그렇지 않으면 이런 뜻이거든요. 되게 중요한 단어인데 여기서 뭐가 그렇지 않으면 독서를 하지 않으면요. 그래서 독서를 하지 않으면 우리가 경험을 못할 수도 있는 뭐 그런 곳으로 이동하게 허락합니다. 예. 나옵시다. 도치된 주어. 오! 이거 내가 그냥 바로 할게.
자, 70번. Among은 전치사죠. 뭐뭐들 사이에. Between은 두 개, among은 세 개 이상일 때 뭐뭐들 사이입니다. 자, and가 있으니까 뭔가의 병렬일 테고, 자, 동사 앞에 있으니까 동사랑 병렬일 텐데, 지금 동사 뒤에 동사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이상하니까 한번 끊어주시면 돼요. 같은 품사의 뭔가들이 이렇게 두 번 이상 붙어 나와 있으면 조금 주의를 해줘야 되거든. 자, 그래서 이게 주어네요, 지금. 아, 이게 동사고. 말, smile, 뭐, 감사하는 마음. 요 지금 주어가 1, 2, 3이라서 복수 쓰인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요게 주어입니다. 지금 이쪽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해석을 이제 뒤에서부터 해야겠죠. 뭐 근데 뒤에서부터 안 해도 됩니다. 하기 어려우면 그냥 앞에서부터 해석을 해도 상관없어. 사물들 사이에 네가 주고 여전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사물들 사이에 있다. 뭐가? 너의 말, 뭐 smile, 따뜻한 마음 이런 것들이 있다. 그러니까 주면서 여전히 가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 71번 전치사 명사 가로 해주고 동사 주어겠네요. 자, 스파이더맨. 에이. 굉장히 스파이더맨에서 제일 유명한 대사야. 심지어 우리 집에 있는 스파이더맨 장난감을 누르면 이 대사가 나와. With a great power comes great responsibility. 위대한 책임감에는, 아, 위대한 힘에는 위대한 책임감이 따른다. 이런 건데. 뭐 아무튼 해석도 순서대로 해도 그닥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구조 볼 때만 요렇다 정도로 이렇게 네가 알면 돼. 구조만. 오케이? 인과관계 표현하기 뭐 필요 없고 단어고. 아, 지금 요거는 이제 to부정사랑 ing를 목적으로 취하는 애들이고 뭐 이런 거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외웠던 애들이니까 뭐 요것도 지금 이 정도. 자, 숙제 요거 한 장 해봅시다. 74번부터 87번까지. 자, 지금 선생님이 구문 이렇게 막 한 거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면 좋고 좀 긴 지문들, 긴 문장들, 이런 문장들, 뭐 이런 문장들 한번 해보시고 해석 한번 해보시고 그렇게 할게요. 고생했습니다.